아바엔터테인먼트의 홀로매직. 네. 홀로그램으로 이제 디스플레이를 하고 있고요. 왼쪽 같은 부분 하나 있고, 그다음에 오른쪽도 우리가 좀 봐야 될 거고요. 보면은 창문에 이제 비춰주는 부분이고, 제품을 이제 3D로 디스플레이 해주고 있고요. 네, 지금 저기 네트워크가 안 돼서 데모를 못 보여주신다 그러는데, 지금 보면은 여기에 이제 가상 캐릭터를 만들어요. 이제 가상 캐릭터를 만든 다음에 그 가상 캐릭터가
저기 뒤에 카메라가 있어가지고 하는 사람을 그대로 보여주면 돼요.
이제 그다음 아인슈타인 캐릭터 이런 부분들이 설명을 보여주는 거죠. 그러니까 뭐 선생님이 말을 하면 그거를 이제 요 가상 캐릭터가 AI로 말을 하는 이런 거를 좀 보여준다 그러는데, 예. 네네. 그래서 이제 요 3D 부분이 연결이 되는, 예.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얼굴을 페이스를 인식해서 AR로 이렇게 보니까 얘가 빠르네. 약간 재미나게 이렇게 오히려 이렇게 보니까 얘가
네, 지금 이제 아인슈타인 아바타를 이제 보여주실 건데,
저는 아인슈타인입니다. 과학에 대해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예, 이런 거죠. 그러니까 학교에서 이제 학습을 하는데, 예, 선생님이 이제 실시간으로 얘기를 하면 그거를 AI로 번역을 해가지고, 뭐 번역할 필요 없는데 AI로 바꿔가지고 실시간 음성을 보여주는 이런 케이스고요.
상대성 이론에 대해서 설명해 줄래?
네, 상대성 이론에 설명해 주세요라고 얘기를 했어요. 네.
아이쿠, 상대성 이론이라 아주 신나는 질문이야. 아주 간단하게 말하자면 시간과 공간은 절대적인 것이 아니라 움직이는 사람에 따라 다르게 느껴질 수 있다 라는 엄청 멋진 생각이야.
네, 재밌습니다.
쉽게 말해 엄청 빠른 로켓을 타고 가면 시간이 천천히 흘러간다는 거지. 마치 영화처럼 신기하지 않아?
그러니까 뭐 이게 예전에는 단순한 어떤 holographic display였는데 여기 AI가 들어가면서 이제 다양한 서비스가 가능해지는 거죠.
시간과 공간은 마치 친구처럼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것도 알 수 있어.
예.
뒤에 지금 프로그램이 있어.
예.
양자 역학에 대해서 설명해줘.
네. 양자 역학에 대해 설명해 줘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우와, 달까지의 거리. 아주 흥미로운 질문이야.
네, 지구에서 달까지 거리가 얼마나 돼?
지구에서 달까지는 평균적으로 약 384 400km 정도 된단다.
라는 질문을 했는데,
엄청 멀지? 마치 지구를 30번 정도 쭉 늘어놓은 것과 같은 거리야. 지구에서 달까지 자동차를 타고 간다면 130일 정도 쉬지 않고 달려야 도착할 수 있대. 정말 어마어마하지?
예. 들어가죠. 네.
얘가 지금 네트워크가 조금 느려서 그렇지 보통 1초 내에 답변이 되거든요.
그래서 네트워크가 느려서 약간 여기가 있긴 한데 이제 재미나는 부분이었고요. 네, 홀로매직 AI였습니다.